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혼란스러워하는 혼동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이 단어들을 구분하지 못하고서는 영어 초보 탈출하기가 힘들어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혼란스러워하는 영어 단어, 혼동되는 영어 단어를 정확히 구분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즉시 말하기 연습을 포함하고 있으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Except, accept. 이젠 더 이상 틀릴 수 없습니다. 즉시 말하기 연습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말에 공원에 가자는 당신의 초대를 수락하겠습니다. 자, 영어로 I will blank your invitation to go to the park this weekend. 에서 빈칸에 accept, accept 무엇을 써야 할까요? 자, 두 단어 accept, except. 문제로 나왔을 때는 단어의 뜻만 알면 너무 쉽습니다. 그런데 영민들이 이것을 혼동하는 이유는, 우리들은 더더욱 혼동하는 이유는 말로 들었을 때는 거의 구분할 수 없다는 거죠. 뭐뭇을 제외하고 뭐뭐 이외에라는 except는 이 발음에 가깝고요. Accept, 받아들이다, 수용하다라는 뜻의 accept는 에 발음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문장에서 슈르륵 말했을 때는 구분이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일단 문제로 풀 때는 어, 쉽습니다. 방금 말씀드렸지만 except는 뭐뭇을 제외하고는, 뭐뭐 이외에는 이런 뜻의 전치사로 쓰여요. 거의 동사로 제외하다, 예외로 하다라는 뜻이 있긴 하지만 이것은 굉장히 격식을 어, 따지는 그런 문장에서 쓰기 때문에 볼 일이 별로 없을 거고요. 전치사로 뭐뭐 외에는, 그 다음 접속사로도 쓰이는데 뒤에 문장이 와서 그 문장의 내용을 제외하고는 이런 뜻으로 어, 뜻은 똑같아요. 그거 이외에는, 그것을 제외하고는 이런 뜻이라는 거죠. 전치사든 접속사든. 그리고 이 어원을 보면 앞에 x, ex는 밖으로 이런 뜻이고 cept 뒷부분은 잡다, 받아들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받아들이고 또는 잡고 있는 것을 밖으로 이렇게 보내버리면 어, 그것을 제외하고 이런 뜻이 되겠죠. 두 번째, accept는 받아들이다, 입학하다, 인정하다 이런 뜻이, 뜻이 돼요. 수용하는 거죠. 앞에 어원 Ac는 뭐뭇을 이런 뜻이고 뒷부분 cept는 잡다, 받아들이다 역시. 그래서 뭐뭇을 받아들이다, 뭐뭇을 잡다, 뭐뭇을 인정하다 라는 뜻이 만들어지겠죠. 그렇게 형성된 겁니다. 자, 위에 문제로 올라가서 동사이니까 뭘 써야 돼요? 그렇습니다. Accept 써야 되겠죠. 따라서 나는 받아들일 거예요. 수락하겠습니다. 라는 뜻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I will accept your invitation to go to the park this weekend. 나는 받아들일 거야. 당신의 초대. 공원에 가려는, 이번 주말에 가려는 거. 잠시 멈추고 다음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다음 문제. 학교는 새 학기 신청을 다음 주까지 받습니다. 에서 the school will blank 빈칸에 들어갈 단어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품사, 전치사, 접속사로 쓰이는 accept와 동사로 쓰이는 accept를 구분한다면 너무 쉬운 문제입니다. 이렇게 단어의 품사로 바로 풀 수도 있고 또는 의미상으로 풀 수도 있겠죠. 자, 의미가 뭐예요? 받는다, 수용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학교가 수용해요, 지원서를 이런 뜻이니까 The school will accept applications for the new semester until next week 하고 accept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틀릴 일 없겠죠? 두 가지 뜻으로 풀어서 뭐뭇을 제외하고 란 뜻으로 쓰였다면 우리는 accept, 또 뭐뭇을 받아들이다, 수용하다 라는 동사로 쓰였다면 accept를 선택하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위 혼동되는 단어를 활용한 실생활에 쓰이는 문장을 어순으로 즉시 말하기 연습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미 다른 직업이 있기 때문에 이 채용 제안을 수락할 수 없습니다. 자, 저는 주어 I, 그 다음 어, 수락할 수 없습니다. 뭐예요? Cannot accept 하면 되겠죠. 저는 수락할 수 없어요. 뭘 수락할 수 없어요? 채용 제안, 채용 제안, 이 채용 제안, this job offer, job offer, 채용 제안이죠. 그죠? 그 다음, 뭐 때문에? 접속사 because 하고 나와야 되겠죠. 나는 이미 가지고 있어요. I already have. 다른 직업, another job 하면 되겠죠. Because I already have another job. 연결하면 I cannot accept this job offer because I already have another job. 한 번 더. I cannot accept this job offer because I already have another job. 한 번 더. I cannot accept this job offer because I already have another job.
그녀는 생일에 친구의 선물을 받고 기뻐했습니다. 그녀는 기뻐했습니다. She was happy 하면 되겠죠. 그 다음 왜 happy했어요? 바로 받아서, 뭘 선물을 받아서니까 to accept the gift, 선물을 받아서. 그 다음 누구로부터? From her friend, 친구로부터. 언제? On her birthday, 그녀의 생일에. 연결하면 She was happy to accept the gift from her friend on her birthday. 한 번 더. She was happy to accept the gift from her friend on her birthday. 한 번 더. She was happy to accept the gift from her friend on her birthday. 그 레스토랑에는 채식 옵션을 제외한 모든 종류의 요리가 있었어요. 자, 뭐뭐가 있다니까 there are 이렇게 써도 뭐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 레스토랑을 주어로 어, 가지고 있다 이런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떻게 돼요? 식당은 가지고 있었어요. 식당이 있었어요. The restaurant had. 자, 뭘 가지고 있었어요? 모든 종류의 요리니까 every type of dish. The restaurant had every type of dish. 자, 그 다음 뭘 제외하고? 바로 except for vegetarian options. 채식주의자 옵션을 제외하고는. 연결하면 The restaurant had every type of dish except for vegetarian options. 한 번 더. The restaurant had every type of dish except for vegetarian options. 한 번 더. The restaurant had every type of dish except for vegetarian options. 자, 이 문장에서 이런 궁금증이 생기는 분들을 위해 잠시 자료를 찾아왔습니다. Except 뒤에 명사를 써서 뭐뭇을 제외하고 란 뜻으로 쓰는데 갑자기 여기에 for 하고 이것이 왜 또 나왔을까요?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영미인들이 except를 쓸 때에는 그룹에서 특정 항목이나 사람을 제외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 그리고 except for라고 썼을 때에는 특정 항목이나 사람을 제외하고 모든 사물, 사람이 그 그룹이나 상황에 포함되어 있음을 강조할 때 쓴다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 영미인들이 사용할 때 except와 except for의 구분이 명확하지 않다라고 그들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알아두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써도 괜찮다라는 거죠. 문법적으로는 괜찮다.
방울 양배추를 제외한 모든 종류의 야채를 먹습니다. 자, 나는 먹어요. 주어 동사 I eat. 자, 뭘 먹어요? 모든 종류의 all kinds of. 그죠? 그리고 야채 vegetables. All kinds of vegetables. 그리고 뭘 제외한 except for Brussels sprout. 방울 양배추 Brussels sprout입니다. 그래서 except for Brussels sprout. 연결하면 I eat all kinds of vegetables except for Brussels sprout. 한 번 더. I eat all kinds of vegetables except for Brussels sprouts. 한 번 더. I eat all kinds of vegetables except for Brussels sprouts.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신 동영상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